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세계 헬리콥터 전력 순위 top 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 위는 미국입니다. 다양한 헬리콥터 모델과 대규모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. 이 위는 러시아입니다. 미 이십사 같은 강력한 공격 헬리콥터가 많습니다. 삼 위는 중국입니다. 최근 빠른 속도로 지상과 해상을 위한 헬리콥터 전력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인도입니다. 국산 헬리콥터 개발과 함께 다양한 외국 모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오 위는 영국입니다. 특히 해양작전용 헬리콥터 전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육 위는 일본입니다. 주로 방어 목적으로 헬리콥터를 활용합니다. 칠 위는 프랑스입니다. 항공모함에서 운용 가능한 헬리콥터가 많습니다. 팔 위는 이탈리아입니다. 다목적 헬리콥터 전력으로 유명합니다. 구 위는 독일입니다. 정밀한 엔지니어링과 기술력으로 다양한 모델을 보유합니다. 십 위는 대한민국입니다. 케이에이아이에서 국산 헬리콥터를 생산하고 있으며 수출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. 이상으로 전세계 헬리콥터 전력 순위 top 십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